안녕하십니까, 불타는 나방입니다. 금일은 2020년 인명구조사 2급 수직구조 개정된 걸로 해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시하기에 앞서서 필요한 장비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주로프 한 동, 그 다음에 확보판에 걸 수 있는 로프, 그 다음에 prusik cord 하나, 등강기, 확보판, swivel, ID, 싱글 도르래 2개, 더블 도르래 하나, 그 다음에 카라비너 7개, 그리고 들것 고정을 할 수 있는 테이프형 슬링 3개는 길이가 같고 하나는 전체 고정하는 건 더 깁니다. 그래서 테이프형 슬링 총 4개, 삼각형 고리를 만들 수 있는 로프 2개, 그 다음에 prusik 4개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들것하고 애니가 필요하게 됩니다. 수직구조는 기존에 18년 개정된 이후에 2020년 개정이 됐는데 따로 특별하게 바뀐 건 없고, 주 로프 가지고 시스템을 직접 당김 시스템을 만들 때 끝단에 이중 옥매듭 하는 거 요거 하나만 바뀌고 나머지는 바뀐 거 없이 그전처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구조는 제한시간 15분 그대로 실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실시하면은 현장 안전 확인 이상 없음, 그 다음에 골반 고정부터 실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테이프형 슬링 가운데를 배꼽 쪽으로 해서 해주면 되고, 테이프형 슬링을 감을 때 처음에 앞으로 감아서 바스켓 바깥쪽으로 한번 감아주신 상태에서 안으로 돌려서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편 똑같이 왼쪽은 왼쪽 바깥쪽으로 해서 가면 되겠습니다. 가서 똑같이 말뚝매듭, 옥매듭, 말뚝매듭, 옥매듭 거리는 3cm 이내여야 됩니다. 말뚝매듭, 옥매듭, 그 다음에 가슴부 똑같이 가운데 가운데 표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가운데 잡아주시고 해야 되고, 이게 쏠리게 되면 나중에 매듭을 할 때 한쪽이 좀 짧아질 수 있습니다. 자, 머리 뒤로 통과를 시키셔서 똑같이 요것도 반대편 바깥쪽으로 먼저 감아주시고 바깥쪽, 그 다음에 위로 안쪽으로 해서 통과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말뚝 매듭, 옥매듭, 말뚝 매듭, 옥매듭. 자, 최초의 골반, 두 번째 가슴. 자, 세 번째는 다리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다리 고정을 하실 때에는 두 겹 고정 매듭. 자, 양 발에 하나씩 끼우셔서, 자, 골반부하고 가슴부 사이 구멍에 넣으셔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쪽 고정을 할 때 한쪽으로 조금 치우칠 정도로 해서 당겨주셔야 반대편 할 때 당겨서 하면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전체 하실 때는 양쪽 끝에 통과하신 상태에서 양쪽을 한 번에 잡고 한쪽으로 통과하시면 신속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긴 반매듭, 마무리 옥매듭. 들것 고정은 말뚝매듭하고 옥매듭만 할 줄 아시면 돼요.
들것 고정을 하실 때는 조금 타이트하게 하셔야 나중에 이제 삼각형으로 이제 들것을 들 때 고정을 할 텐데, 요걸로 이제 매듭을 해서 들게 되면 들것이 쪼그라들기 때문에 이게 지금 타이트하게 하더라도 나중에 조금 로프가 테이프형 슬링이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그때 평가관에 따라서 다르지만 타이트하지 않으면은 평가관에 따라서 감점 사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똑같이 말뚝 매듭, 옥매듭, 3cm 이내 매듭과 매듭 사이 3cm 이내 잔여 로프 10에서 30cm 이내. 여기는 두 겹 팔자. 자, 꼬임 방지 위해서 한번 뒤집어 주시고, 로프 고리의 크기는 카라비너보다 작게 하셔야 됩니다. 똑같이 말뚝 매듭, 옥매듭. 자, Prusik cord 6줄 나오게 할 겁니다. 자, 6줄 됐죠? 자, 꼬이지 않게 잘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꼬이게 되면 요것도 감점사항이 되기 때문에 꼬이지 않게 정리를 잘 해주신 상태에서 말뚝 매듭, 옥매듭.
자, 이 상태에서 4개 다 prusik cord를 다 했으면 길이 조정을 해줍니다. 자, 로프에 체중이 실리는 게 아니고 prusik에 체중이 실려야 되기 때문에 prusik 잘 정렬됐는지 확인을 하시고, 요건 지극히 제 생각인데 배꼽 쪽, 배꼽 정도 와야 균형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잘 맞죠? 자, 이 상태가 됐으면 확보판에 걸 수 있도록 로프를 이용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평가표에는 4바퀴 이상 감고 두 개, 로프 2개를 카라비너에 걸면 됩니다. 자, 매듭을 하고 카라비너를 걸려고 하면 이게 잘 안 매듭이 너무 붙으면 카라비너가 걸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2개 먼저 카라비너로 걸고 나서 매듭을 하시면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기존에는 이제 이렇게 해도 평가관들이 인정을 해줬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안 된다는 평가관들이 있었는데, 그거는 시작하기에 앞서서 평가관한테 확인을 하시고 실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지금 5줄, 4줄 이상의 2줄. 그 다음에 확보판을 걸어 놓으시고, 카라비너는 무조건 잠습니다.
그 다음에 주로프 설치. 주로프는 자, 팔자, 두 개 팔자. 자, 고리 크기는 카라비너보다 작게. 그 다음에 잔여 로프는 10cm 이상 30cm 이내. 자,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하나 걸어주시고, 자, 그리고 이동을 하면서 장비를 결합을 하면 또 평가관이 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 이동을 하신 다음에, 자, 도르래 설치하시고, 도르래가 꼬이지 않도록 간섭이 없도록 설치를 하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swivel, 그 다음에 들것. 순서가 바뀌게 되면 이것도 감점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이동을 하실 때 주로프를 당겨서 텐션을 유지해서 가면 편하겠죠. 자, 똑같이 고정 쪽이 고정하고 손 쪽이 있는데, 고정 쪽이 들것 있는 쪽으로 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치하실 때 들것 고정 로프가 위쪽으로 오도록 해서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텐션 유지, 끝줄, 이중옥 매듭, 그 다음에 prusik cord, 이중 fisherman. 자, 손가락을 하나 넣으신 상태에서 손가락 있는 방향으로 그대로 넣어주셔서 당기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멀리 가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도르래 시스템을 설치해 놓고 첫 번째 당길 때에는 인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처음에 하실 때 가까이 하시면 돼요. 가까이서 똑같이 세 바퀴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선 정리해 주시고 꼬이지 않게. 그 다음에 지금 이중 fisherman 한 부분이 카라비너 거는 부분에 닿게 되면 또 감점 사항이 돼요. 그래서 이중 fisherman 한 부분이 이쪽 중간쯤 오거나 이 반대편 중간쯤 오도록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더블 도르래 밑에 먼저 감아주시고 그 다음 위에 감아주신 상태에서 카라비너를 걸어서 prusik cord에 거시고 카라비너는 무조건 잠가주시고 상태에서 싱글 도르래 카라비너 잠그신 상태에서 자, 됐죠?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직접 당김 시스템이기 때문에 따로 채주지 않아도 됩니다. 두 번째 이동. 자, 들것이 바닥에서 50cm 이상 될 때까지 당겨 주셔야 되고, 자, 다 당기게 됐으면 아이디 잠가 주시고 나서 자, 실시 완료 이렇게 외치시면 됩니다. 네, 들것이 지상에서 50cm 이상 띄워줘야 되고, 그리고 들것 머리가 있고 다리가 있는데 다리가 이렇게 머리보다 위쪽으로 가면 이것도 감점사항이 됩니다. 머리가 다리보다 약 20도 정도까지 위쪽으로 약간 위로 올라와야 되고, 만약에 올리다가 조금 끌어당기다가 이렇게 다리가 먼저 올라갔을 경우에는 내려가서 신속하게 수정을 해서 당기시면 괜찮아요. 근데 다리가 올라간 상태로 해서 끝까지 50cm 이상 띄우시고 실시 완료를 하게 되면 이것도 감점사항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